네, 안녕하세요. 이상복입니다. 요즘 이 어려운 시국에 여러분들 다 잘 살고 계시죠? <laughs> 요즘 뭐 잘 살고 있다고 하면은 좀 이상할 정도로 정말 참 제가 나이 70이 될 때까지 많은 그 대통령을 보고 많은 정치가들을 봤습니다. 정치인들을 봤습니다. 봤는데 <clears throat> 그 많은 분들이 대한민국을 이끌고 하면서 하는 걸 보면서 별로 걱정 없이, 국민들이 별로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무척 애를 쓰는 걸 늘 보고 느끼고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가 들어오고 난 뒤부터는 어째 그런지 모르지만 정말 좀 불안합니다. 나라가. 어? 국민을 좀 더 안정되게끔, 마음들이 좀 더 안정되게끔 해줘야 되는 게 바로 대통령의 책무입니다. 제가 유튜브에도 지금 또 물론 그 유튜브에 올라갑니다만, 아침 산행길에서 제가 여러 가지 이런 이야기 하고 있죠. 하고 있는데, 대통령은 국민이 뽑아서 국민 대신 일을 좀 해달라고 맡겨놓은 하나의 임무를 띠고 있는, 그러니까 국민으로부터 위임을 받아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 자리가 무슨 국민을 좌지우지하고 말이지, 뭐 나라를 갖다가 이래 들썩거리고 할 정도로 그렇게 하라고 만들어 놓은 그런 자리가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상당히 지금 불안합니다. 나라가 불안하고, <clears throat> 그래서 국민들이 굉장히 불안하게 생각하고 있고, 이건 바로 소위 말해서 우리가 국민이 사람을 한 사람 잘못 뽑아놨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건 우리가 인정을 해야죠. 그래서 오늘은 이 어려운 시국에서도 옛날 조선시대나 이런 때도 마찬가지 이런 어려운 시국들이 다 있었겠죠. 있었으니까 그 어려운 시국에서도 나라를 위해서 하다 못해 절에 스님도 나라를 걱정을 하고 오랑캐들이 쳐들어오니까 그 오랑캐들을 막기 위해서 총궐기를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바로 사명대사. 사명대사의 내용을 제가 한 가지 소개를 하려고 보고 있는데요. 사명대사의 그 유부융합적 그 호국행적의 그 위대함을 칭송한 부분을 보면은 실로 대사야말로 육조의 문답으로 수많은 생명을 구하였으니 그 공을 표창하자면 기린각에 그려질 것이요, 그 자비를 말하자면 금모사자라는 유체기의 진창과 같이 전진의 용장이자 외교의 그 귀재에서 다음은 시편들이 증명한다라고 이야기되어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clears throat> 지금 그러니까 그 당시 왜군들이죠. 왜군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나라를, 국민들을, 그리고 나라의 그 땅을 짓밟고 들어와서 아주 그 우리 국민을 짐승 취급하던 그런 시대, 그런 때입니다. 그런 때 지어놓은 사명대사의 그 시를 한 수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건 오원율시인데요. 성세라 이름난 장수들 많다지만 성세 다 명장, 기이한 공이사 오로지 스님 차지. 자, 여기까지. 원래 그 오원율시나 칠원율시나 다 두 줄을 가지고, 그러니까 열자 내지 14자를 가지고 그 이야기 말을 만들어 놓고 있는데, 이 열자를 가지고 보면은 아무리 좋은 세상이라도, 아무리 좋은 세상이라도, 소위 말해 지금 요즘 같으면은 뭐 어디 장관들이나 이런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장수들 많다지만은 기이한 공이사 오로지 스님 차지. 못한 건 국민들한테 돌리고 잘한 건 자기네들이 그 공을 차지하고 있다는 그런 뜻으로 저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자, 노중년의 바다를 배 타고 가자. 목가의 언변으로 단판 내실이, 변덕은 오랑캐의 타고난 버릇, 얼설킬 일 생길까 두렵기도 해. 자, 보십시오. 지금 보면은 현 정부에서 하고 있는 걸 보면은 참 변덕이 많죠. 오로지 자신이 책임을 안 질라고. 원래 대통령도 그렇고 총리도 그렇고 국회의원도 그렇고 모든 장관들도 그렇고 책임을 질 줄 아는 사람들이어야만이 그 자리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가 어떻게 된 게 책임을 회피하는 그런 경향이 지금 현 정부에서는 계속 일어나고 있잖아요. 지금 현재 뭐 문재인 대통령은 지금 뭐 무슨 자기는 책임 없다는 식으로, 나는 모른다는 식으로 빠이빠이 하고 댕기고 있고, 자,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그 내용을 옛날 조선시대에도 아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랑캐라고 하면은 그 당시에 그 외놈들 아닙니까? 일본 그 외놈들인데, 뭐 외놈들인지 아니면은 뭐 중국에서 내려온 사람들인지 잘 모르겠는데, 허리에 비껴찬 한자루 장검, 오늘 또 장부 구실 못해 부끄러울 뿐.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자, 이거는 나는 이 내용을 볼 때 바로 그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야당을 의미하는 걸로 그렇게 내용을 보고 있습니다. 네. 허리에 비껴찬 한자루 장검을 오늘도 장부 구실 못해서 부끄러울 뿐이다. 그만큼 그 백 몇 석입니까? 여대 야소라는 그런 그 불명예를 안고 있기는 있지만은 그래도 정말 그 힘껏 지금 현 정부가 막무가내로 막 일을 아주 우습게, 국민을 아주 우습게 알고 일을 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은 정말 목숨을 걸고 나서서 막아야 되는 게 바로 야당입니다. 그게 그렇게 하라고 뽑아준 게 바로 야당, 지금 있는 국민의당 그 국회의원들 아닙니까? 그런데 가만 보면은 국회, 그러니까 4.15 총선 전에는 뭐, 그전에는 뭐, 떠들고 말이지, 뭐, 어쩌고 저쩌고 하던 그런 그 목소리 크던 사람들이 요즘은 아주 속 들어가고 없습니다. 그게 참 아쉽네요. 자, 그 다음에 사명대사집에서 나오는 건데, 자, 크나큰 공감 다함없이 쌓였어도 냄새 없고 또 소리 없음을 이역히 알라. 일대 공간 무진장, 적지무치 우무성, 냄새 없고 또 소리 없음을 이역히 알라. 지금 청설 하수문, 이제 무엇을 듣고자 다시 묻는가. 운제청천 수제병, 구름은 하늘에 있고 물은 병 속에 고인 것을. 정말 이 참 고승들이 하신 말씀을 우리가 다 이해를 하지는 못하겠는데, 제가 제 능력으로서는 참 이해를 다 하지는 못하겠는데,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이 크나큰 공간, 대한민국이라는 하나의 그 나라 속에 냄새 없고 또 소리 없음을 이야기하라. 국민들이 말없이 보고만 있다고 절대 우습게 보지 마라. 이제 무엇을 듣고자 다시 묻는가? 국민들이 말없이 지금 지켜보고 있다고 우습게 보면서 보고 너희가 뭔데 하는 식으로 다시 묻지 말라는 뜻입니다. 구름은 하늘에 있고 물은 병 속에 고인 것을. 예. 당신네들의 뜻은 아무리 그런 방법으로 정치를 하지만 국민은 당신네들을 인정하지 않고 언젠가는 그 때가 못 돌아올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이 시는요. 이 시는 누구시냐면은 네, 다산 정약용의 시 같습니다. 시네요. 자, 노인 일쾌사. 늙은이 한 가지 통쾌한 바는 종필사 광사 붙닿는 대로 미친 듯 서버리는 것. 자, 한번 보십시오. 다산 정약용 씨의 이 글은 어찌 보면은 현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한테 좋은 어떤 그 교훈을 남겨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많은 학자들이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의 그 훈민정음, 그러니까 한글을 한글 이전에 한문이 한자가 중국 글이 아니다, 동이족의 글이다 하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산 정약용은 중국 글을 쓰지 않겠다. 나는 그 뭐 복잡한 그런 법을 갖다가 말이지 뭐 다 지켜가면서 쓸 필요 뭐 있느냐. 나는 우리 한국시를 쓰겠다. 자, 보십시오. 노인 일쾌사, 종필사 광사, 붙닿는 대로 미친 듯 써버리는 것. 경병 불필구, 어려운 여민이 운인이 구했지 않고, 추고 불필지, 고치고 다듬을 까닭도 없네. 흥도 적다리, 흥이 나면 곧바로 뜻에 살리고, 의도적 사지, 뜻이 되면 내친김에 써버린다. 아시 조선인, 나는 본디 조선사람. 감작 조선시. 예. 어떻습니까? 예, 지금부터 다산 정약용의 그 정약용 계실 때 그때하고 지금의 시대가 많이 변했습니다. 시대가 아주 많이 정말 엄청나게 변하는 그 시대가 되는데도 그때 그 당시에도 우리 정말 뜻을 가지고 있는, 뜻이 있는 이런 그 지식인들은 내 것을 우선시하고 우리 것을 우선시하고 우리 글을 나는 써야겠다는 그런 그 욕심들을, 욕심이 아니겠죠. 이건 하나의 그 큰 포부겠죠. 큰 뜻이 담긴 그런 시들을 써서 남겼습니다. 남겼는데, 나는 본디 조선 사람, 그러니까 아시 조선인, 나는 본디 조선 사람, 감작 조선시, 감히 나는 달게 쓰리라, 조선의 시를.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금 시국이 어렵다고 힘든다고 무조건 어깨만 움츠리고 있어서 되는 게 아닙니다. 내년 2021년도 뭐 아마 초기나 초나 중순쯤 되면은 지금 이 떠들고 난리인 코로나도 아마 거의 잡힐 거고, 또 뭐 그렇게 그때쯤 되면 이미 벌써 정치 제대로 못 해가지고 국민들 어렵게 만들어 놓은 이 정권도 때가 다 됐습니다. 그때 가면 아마 그 현 정권에서 지금, 그러니까 지금 현재 그 민주당 쪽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발길을 돌릴 그런 가능성이 아주 상당히 많습니다. 상당히 많은데, 그때 되면은 아마 내년 21년도는 뭐 21년도는 그 초기 한 4, 5월 달까지만 좀 고생을 하면 그 이후는 아마 그 코로나가 싹 잡히기 시작하면요. 잡히기 시작하고 어떤 정치적인 안정이 서서히 시작이 되고 하면은, 그래 되면은 그 대기업에서도 많은 투자를 하게 될 거고, 또 국민들의 마음이 바빠질 겁니다. 우리 삶이 아마 그전보다 더 오히려 더 좋아질지도 몰라요. 지금 이렇게 탁 갇혀 있다가 갑자기 확 풀어놓으면은 이 소가 그 우리 말로, 우리 경상도 말로 이깔이라고 하는데 목에 그 코를 끼워 가지고 해놨다가 줄을 풀어 놓으면은, 옛날에 그 우리 어릴 때 여름에는 소미기로 산에 올라가서 소 뿔에다가 이래 이까리를 감아 가지고 올려놨는데, 올려놓으면은 좋다고 뛰어갑니다. 정말 그때는 그 자유롭죠. 그런 시대가 아마 내년에는 올 겁니다. 지금은 좀 힘들더라도 낙심들 하지 말고 함께 국민이 서로 함께 힘을 모으고 마음을 모으면은 이까지 별거 아닙니다. 예, 별거 아니에요. 왜? 나는 본대 조선 사람이기 때문에 감작 조선시, 감히 나는 조선의 시를 쓰겠다. 나는 조선 사람, 나는 대한민국 사람이기 때문에 자유 대한민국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자유 대한민국 사람답게 세계 1등의 IQ를 가진 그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 모두 함께 힘을 모으고 마음을 모으도록 합시다. 여러분, 긴 시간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실 때는 꼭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리는 거 잊지 마시고, 제가 뭐 이거 해가지고 무슨 돈을 뭐 버는 게 아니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보고 있다는 걸 생각했을 때 저도 마음이 흐뭇할 테니까 그 점 꼭 잊지 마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